이렇게 해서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다 했으면 그냥 시작하기 누르면 바로 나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나오죠.
예, 안녕하세요, 민구님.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
엄마랑 열심히 운전하고 푹 자고 왔습니다.
예. <laughs> 잘 쉬다 오셨다니 다행입니다.
<laughs>
뭐 약속한 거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것 때문에 내가 잠을 <laughs> 뭔가 저는 사실 뭔가 해야 될 게 있으면 사실 잠을 잘 못 자요.
<laughs>
해야 될 게 왕창 많으면 여러분들도 가끔 겪었을 텐데 너무 할 게 많은 상태에서 잠에 들었을 때 갑자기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지면서 잠이 안 오는 그 기분이 있거든요.
아,
그걸 느껴버렸어.
제가 괜히 추석 전에 말씀드려가지고,
<laughs> 결국은 어쨌든 나왔습니다. 결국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이게 참 정말 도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사항이 다 지켜졌나요? 첫 번째, 설치하기가 편해야 된다.
네. 그렇죠. PC에 엑셀만 있으면 된다.
두 번째로, 편법으로 쓰는 게 아닌 네이버의 규정에 어긋나지 않는 정식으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 맞나요?
맞습니다. 네이버 공식 API를 통한 서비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상품 하나하나씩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엑셀로 여러 셀 입력했을 때 여러 개, 50개라고 했었죠? 50개의 상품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맞아요?
네, 50개 그냥 붙여넣기 하면 속도가 공식 API를 통해서 하다 보니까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이건 속도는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속도까지 빠르게 해주셨다는 말씀이에요.
엄청 빠릅니다. 사실 이게 약간 암암리에 이제 그냥 내가 직접 들어가서 막 확인하는 식으로 하면 네이버에서 차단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공식 API다 보니까 차단의 염려가 없다. 마음껏 쓰셔도 된다.
기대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사용 방법을 알려주시겠어요?
네. 진짜 이거 만드시느라 고생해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행 전에 제가 드린 이 파일, 엑셀 파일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엑셀 파일인데요. 어떤 분들께서는 그냥 실행해도 되겠지만 어떤 분들은 그냥 실행했을 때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셔서 속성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제일 하단에 보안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민구님, 그거 말씀 전에 말 끊어서 죄송하지만 어디서 다운받아야 되는지를 말씀 안 해주셨는데.
네. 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laughs> 확인 가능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렇죠.
네.
끝부분에서 살짝 앞쪽에 가보시면 확인 가능하니까요.
맞아요.
<laughs>
사용 방법을 다 보시고 다운로드 링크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몇 번 정말 귀한 프로그램들을 공개했는데 일단 받느라 바쁘셔서 받고 난 이후에 영상에서 사실 사용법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물어봐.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시청 지속 시간도 너무 짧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 공개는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힘들어서 <laughs> 여튼 정말 귀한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사실 요런 것들 사실 만들어서 그냥 이러면 저한테는 더 좋을 거예요. 유료 온라인 교육생들에게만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사실 저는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잠깐 설명해 주시기 전에 안 그래도 설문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이 프로그램 앞으로 향후에 이렇게 유용한 프로그램 제작해서 배포를 할 건데, 이거 그냥 사실 여지껏 구독자든 아니던 그냥 시청자분들 아무나 다 다운받을 수 있게 저희가 배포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조건이 있어야 된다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설문을 진행한 게, 첫 번째로는 조건 없이 모두한테 줘야 된다. 두 번째로는 민군 유튜브 구독 기간이 한 달 이상인 분들한테만 배포를 해야 된다.
오.
이렇게 설문을 했었는데 어떤 게 1위를 했을 것 같습니까?
첫 번째겠죠? 구독? 아니요.
맞아요. 구독을 1개월 이상 해야 된다. 1개월 이상 한 분들에게만 배포를 해야 된다. 이게 1위를 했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어떻게 이 방식이 민군님 생각과 맞나요?
저는 제한을 둔다면 그냥 교육생분들에게만 드릴 것 같고, 풀 거면 유튜브를 통해서 풀 거면 그냥 다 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건 어때요? 2번까지만 그냥 조건 없이 모든 분들한테 배포하고, 향후 분들한테는 1개월 이상 구독하셨던 분들한테만, 이거 확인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1개월 이상 분들한테만 배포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그것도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 방식으로 그러면 향후에는 도입하도록 한번 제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만해요.
<laughs> 아니, 계속 만들어 주셔야죠.
<laughs>
예.
이건 진짜 가만 생각해봐도 이거 진짜 교육생 전용으로 그냥 드렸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죠. 교육생 분들에게만 드렸으면 제가 책임감이 있으니까 뭔가 계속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퍼블릭하게 뿌리다 보니까 이제 언젠가 에러가 날 수도 있다. 그리고 완전 1000개, 10,000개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요런 게 있으니까 그냥 그런 게 발생할 수 있으니 그냥 전체에게 일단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교육생분들도 꼭 받아놓으세요. 이거는 두고두고 쓰실 일이 생기실 겁니다.
교육생분들한테도 안 주셨던 프로그램이론.
<laughs> 지금 만들어진 지 10분이 채 지나지 않아가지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따끈따끈한 프로그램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사용 방법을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 엑셀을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드디어 나타납니다. 보자마자 또 성격 급하신 분들은 또 바로 시작하기를 누르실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당연히 작동이 안 될 거고 메시지가 뜰 겁니다. 무슨 클라이언트 아이디를 입력해라, 시크릿을 입력해라 라고 뜰 텐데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 클라이언트 아이디 입력, 클라이언트 시크릿 입력 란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클라이언트 시크릿을 꼭 입력을 해주신 이후에 시작하기를 하시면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클라이언트 시크릿을 어디에서 확인을 하느냐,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이나 어디서든 상관없습니다.
네이버 개발자 센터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사이트 들어가신 이후에 로그인을 네이버 아이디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어플리케이션 등록이 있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라고 뜨죠. 여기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등록하면 이 두 가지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 값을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 건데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내려가셔가지고 이용약관에 동의를 해야겠죠. 동의 안 하면 뭐 안 되니까 안 읽고 그냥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계정 설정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휴대폰 인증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휴대폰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휴대폰 인증을 완료하고 나시면 이렇게 인증에 성공했습니다 라고 나타나고요. 이제 회사 이름 이런 건 입력하지 않아도 되니까 뭐 그냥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민군 순위 확인 이렇게 할 거고요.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애플리케이션 이름 민군 순위 확인 이라고 입력할 거고, 사용 API인데요. 여기에는 필요한 게 이제 검색이죠. 저희는 검색 순위를 확인하는 거다 보니까 꼭 검색을 추가해 주시면 되고, 나중에 뭐 다른 거 더 필요하시면 나중에 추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비로그인 오픈 API 서비스 환경에서는 그냥 웹 설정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뭔가 또 웹 서비스 URL이라고 입력해야 되는 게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엑셀을 통해서 그냥 제 로컬 PC로 활용을 하다 보니까 그냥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 이렇게 입력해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엑셀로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신 이후에 등록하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클라이언트 아이디가 나타났고 클라이언트 시크릿이 나타났죠. 클라이언트 시크릿이 지금 점점점으로 보이는데 아래에 보기 버튼 누르시면 정확하게 나타나거든요. 보기 버튼 누르신 후에 드래그 하셔서 컨트롤 C 해서 엑셀에 붙여 넣으시면 되고, 클라이언트 아이디도 이대로 드래그해서 마우스 오른쪽 복사하신 이후에 엑셀에 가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면 사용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클라이언트 시크릿을 붙이셨으면 그냥 바로 쓰면 되거든요. 자, 어떻게 쓰느냐? 보시면 상품명, 쇼핑몰명, 검색어, 확인일시, 순위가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에 넣어야 될 거는 상품명, 쇼핑몰명, 검색어 이 세 가지만 넣으면 작동이 됩니다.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마우스랑 마우스 패드니까요. 한번 지금 광마우스를 쓰고 있거든요. 광마우스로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마우스. 그리고 보통 이렇게 지식 쇼핑에 보시면 광고들이 나오잖아요. 광고들이 나오는데 이 광고는 순위에서 제외가 됩니다. 당연히 제외되는 게 맞겠죠. 자, 보시면은 지금 얘까지는 광고고 카탈로그고 여기 있네요. 이 제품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 제품 테스트니까 그대로 상품명에 넣고 쇼핑몰명, 만약에 민군샵이면 민군샵을 쓰겠죠. 다월유 게이밍샵.
와, 이 업체는 광마우스 키워드를 먹다니 대단하네요. 그리고 다수 검색도 해야 되니까 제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패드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패드, 무선 충전 마우스 패드가 있네요, 요즘은. 여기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한 10페이지에 있는 제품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으로 해보겠습니다. 카카오 프렌즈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쇼핑몰 명은 로다인데 뭔가 띄어쓰기가 있긴 하네요. 검색어는 무선 충전 마우스패드.
지금은 테스트하느라 이렇게 찾아서 입력하시는 거고, 나중에는 그냥 내 상품이니까 내 쇼핑몰이랑 내 상품명 입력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냥 내 쇼핑몰은 쫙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검색어는 당연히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추적이 되겠지만 혹시나 검색어를 공란으로 한다, 그래도 작동은 됩니다. 그 작동 로직은 앞에서 두 단어까지 띄어쓰기 기준으로 하나 띄어쓰기에 그 다음 띄어쓰기 전까지죠. 예를 들어 지금 이 제품이면 카카오 프렌즈 듀얼 무선 충전 마우스패드니까 카카오 프렌즈 듀얼까지를 만약에 검색어가 공란이면 검색을 해서 순위를 보여줍니다. 위 제품이면 WA950G까지를 검색어로 체크를 해주죠. 근데 검색어를 꼭 정확하게 넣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다 했으면 그냥 시작하기 누르면 바로 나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나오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광마우스 4위가 맞는지 한번 볼까요?
근데 속도도 되게 빠르네요. 제가 그 웹 서비스 이런 거 이용했을 때는 시간이 꽤 걸리던데.
그쵸. 이게 API를 쓰다 보니까 조금 애플리케이션 등록이라는 과정이 추가되긴 하지만 한번 추가해두면 이렇게 불법도 아닌 합법적으로 정말 빠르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정확하진 않지만 일일 사용량이 몇만 건까지 돼요. 그러니까 뭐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자, 광마우스의 4위니까요. 여기서부터 계속 광고 빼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묶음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사실 이 제품이 묶이다 보면 내가 상호를 넣어도 확인이 안 됩니다. 사실 API에서. 그래서 이렇게 묶인 경우에는 순위에 나타나지 않는다. 대신에 내 제품이 안 묶였을 때는 다른 묶인 제품은 순위에 반영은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만약에 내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로지텍 G304 이 묶인 제품에 Just My 샵이 제 샵이라면 사실은 순위 추적은 안 되지만 제 제품이 아까 알려드린 대로 다월류 이 샵이면 위의 제품들이 순위에 반영은 돼서 내 제품의 실질적인 순위가 나타난다. 광고는 빼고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사용하기가 쉽죠?
근데 그거 빠뜨리신 거 아니에요? 이번 버전은 뭐 크롬 드라이버 이런 거 안 깔아도 돼요?
이번에는 안 깔아도 됩니다.
어,
매번 크롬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크롬 버전 확인해서 구글에서 크롬 드라이버 파일을 받아서 옮기고 붙여넣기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편하네요.
<laughs> 그쵸. 네이버는 굳이 유료 서비스 쓰지 말고 이거 쓰시면은 사실 이거 방식이 API 방식이라 제 예상에 이거는 사실 유지보수가 필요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이버에서 큰 변화가 없으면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 가능할 거라서 요거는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공개를 하지만 온라인 교육생분들을 위해서도 따로 그 내용 안에 또 포함해서 같이 배포할 거라서 진짜 교육생들용 프로그램 그만큼 수준이 높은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이니까 꼭 받으셔가지고 활용하시길 바라겠고, 혹시나 이제 막 네이버나 다른 데서 뭐 이런 걸 배포하는 게 잘못됐다, 불법이다 이렇게 태클이 들어오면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요.
네이버에서만 뭐 변경.
이 영상을 확인하시는 즉시 바로 들어가셔가지고 받으시길 바라겠고, 이 파일은 아마 요 뭐 유튜브 본문이나 댓글에 올려놨을 텐데 카페 들어가시면 바로 받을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놓을 거고 우리 PD님이 올려드릴 겁니다.
아, 빨리 받아야
명절 끝났으니까 다시 달려야 되니까 이런 것들 유용한 프로그램들 싹싹 받으셔가지고 꼭 활용하시고, 물론 그냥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사람들이 이런 걸 왜 원하는지, 그리고 민군은 이걸 만들었네, 그러면 내가 만들 수 있는 뭔가 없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본인만의 셀링 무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분들 다 매출 쭉쭉 늘어나길 바라겠습니다. 다 잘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